주님께서 계속해서 떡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합니다. 떡이라는 것이 얼마나 정겨운 말입니까? 우리는 밥이라는 말이 있죠. 밥이나 떡이나 또 다 같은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밥에 대한 추억이 많죠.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부모님에 대한 그런 추억들, 또 가장 어릴 때 있는 추억은 이 밥의 추억이 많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나이가 들어서 고상해지고 또 책도 읽고 하다 보면 먹는 이야기 이런 것은 좀 더 하부적인 거고, 예. 그래서 좀 더 고상한 이야기를 또 이렇게 즐깁니다만은 사실상 이 먹는 것보다 더 정이 많이 가 있는 게 없고, 또 먹는 것보다 우리에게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루에 세 끼 정확하게 돌아오는 이 끼니, 이 끼니만큼 사람에게 규칙적인 그런 일이 없습니다. 해와 달이 뜨고 지듯이 세 끼는 꼭 돌아오고, 어떻게 보면 이런 세 끼니를 도와주고 먹여주고 또 이렇게 준비해 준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특별히 이렇게 끼니를 채우시는 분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고, 또 끼니를 채우시는 그 부성적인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참 먹기도 얼마나 힘듭니까? 세 끼 먹기도 귀찮은데 세 끼를 차려준다고 생각해 보면 얼마나 우리 어머니의 사랑이 귀한 것입니까? 그저 한 끼 두 끼 넘어갈 만도 한데 한 끼도 그러지 않고 우리를 먹여서 이렇게 성장시키시고 장성하게 하시는 거 보면 정말 우리가 그저 산 것이 아니다. 꼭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하늘 너머로만 헤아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특별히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또 어머니의 돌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서 낮아지고 낮아지고 맞추시고 맞추신 것이 바로 떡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방의 신은 신이 아니고 우리가 감히 하나님과 견주어 말할 바가 없지만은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어디 이방의 신들이 스스로 자신을 이렇게 떡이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
이방의 신들은 다 군림하는 것이요, 이방 신은 다 정죄하는 것이요, 다스리는 것인데, 모질게 다스리는 것인데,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이렇게 생명의 떡이요, 살아있는 떡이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떡이요, 참 떡이요, 이렇게 가장 낮추셔서 우리에게 맞추어 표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떡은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지 사실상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생명의 기원은 하나님께 있고 떡은 생명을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 떡이 없으면 생명이 연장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먹지 않으면 생명이 연장될 수 없어요. 이틀만 굶어도 양반 없습니다. 사흘 굶고 나흘 굶으면 다 도둑질해요. 사람이 굶으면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왜요? 굶으면 죽으니까. 굶으면 세상적으로 말하면 자기 존재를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 바로 사람은 굶게 되면 자기 자신의 존재를 놓고 덤벼듭니다. 체면도 없고 또 어떤 도덕도 없어져요. 그래서 법에서도 아주 배고파서 빵을 하나 훔쳐먹는 우리가 그런 소설도 있지만은 이것이 과연 죄냐 이렇게 이야기해 보는 것입니다. 왜요? 생명을 놓고 훔친 거기 때문에 그것조차 우리가 죄라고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물론 죄죠. 그렇지만은 그렇게 헤아려 보는 것입니다. 떡이 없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떡이 있다고 생명이 연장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제가 무슨 말장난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진실입니다. 떡이 없으면 생명이 연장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떡이 없으면 생명이 연장될 수 없지만은, 떡이 있다고 생명이 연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렙다 과부의 아들을 우리가 금방 떠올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움큼 그 가루를 가지고 기름을 부어서 기름을 발라서 구워 먹자, 죽자. 이거, 이거 먹으면 이제 더 먹을 것도 없으니까 우리가 죽자. 그때 선지자 엘리야를 만나서 선지자를 공궤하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어서 마루가 바닥을 드러내지 않고 가루가 바닥을 드러내지 않고 그리고 기름이 마르지 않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제 뭐요? 떡이 생겼죠. 그러나 아들은 죽어버리죠. 그러나 아들은 죽어버리잖아요. 아무리 떡이 있다고 해도 또 그것으로 생명이 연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떡이 없으면 생명을 연장할 수 없지만 떡이 있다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에요.
우리 자식들이 조금 먹고 살만하면 부모님은 돌아가시죠. 그래서 더 이상 봉양할 수 없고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뭐 섬길 부모님이 안 계시는데요. 그 돈 가지고 먹으면 살만 찌고 비만만 생기지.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이죠. 이렇게 보면 사실상 떡은 아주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떡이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한 떡을 만나라고 한다면 생명을 주는 떡은 바로 오늘 여기 나오는 주님입니다. 이 세상의 떡은 사실상 생명을 연장시키는 떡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은. 왜요? 떡이 있다고 생명이 연장되는 것은 아니에요. 충분 조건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만나와 주님 자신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만나를 안 먹어도 죽지만 먹어도 죽습니다. 이게 세상의 떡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충분한 건 아닙니다. 돈이 필요해요. 옷이 필요해요. 집이 필요해요. 그러나 돈과 옷과 집이 있다고 충분한 건 아니에요. 그것으로 생명을 연장할 수 없어요. 고강대실 집을 지어 놓는다고 해서 내가 죽어가는 누워있는 침, 침대는 아무리 집이 수백 평이 돼도 그것은 한 평도 안 되는 침대에 누워있고 결국은 거기서 사람이 떠납니다. 너희 조상들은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필요하거나 충분 조건은 아니다. 이것을 우리는 소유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소유를 주셨어요. 하나님께 속한 것을 주셨어요. 그러나 그것이 궁극적이지 않다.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 궁극적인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 자연도 있죠. 하나님께 속한 것 물도 있고 또 해도 있고 우리 물리적 생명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 오십일 절에 보면 내 떡을 먹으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하는 이 떡은 뭘까요? 이것은 바로 주님 자신입니다. 이것은 존재입니다. 이 주님 자신은 우리에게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주님 자신을 영접하면 주님이 필요하기도 하고 충분해요. 주님은.
세상의 떡은 필요 조건은 되지만 충분 조건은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떡이 많다고 해서 족하다 배를 두드리고 있어봤자 언제 강도가 습격해서 싹 생명조차 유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모시면 바로 우리에게 충분하고 필요할 뿐만 아니라 충분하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살아있는 떡, 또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 바로 말씀드렸죠. 하나님이시자 사람이신 주님과 만나의 차이점이다. 진실이 이러할진대 어찌 우리가 만나를 바라보고 있겠습니까? 주님의 살을 먹어야, 생명의 떡을 먹어야죠. 구약의 만나는 예표요. 이 생명의 떡의 예표요. 지금 여전히 구약의 만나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여전히 육신의 떡에 현혹되고 육신의 떡에 생명을 걸어서는 안 된다. 살아가다 보면 정말 이 참 떡이라는 것만큼 눈물의 빵이다 라는 말도 있고 눈물의 떡이라는 말도 있지만 참 절실한 게 없고 또 이 떡의 추억만큼 우리 자신을 엮어매는 것이 없습니다. 부유하면 잘 실감이 나지 않지만 가난할 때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면 제 자신도 크게 뭐 가난한 걸 겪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듣고 또 우리가 책을 읽고 하다 보면 이 가난이라는 것이 얼마나 인생의 그런 조건입니까? 부유하게 태어난 사람과 가난하게 태어난 사람은 정말 마치 두 길이 정해진 듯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새 올림픽에 보니까 가난을 이용해서 또 돈벌이를 한다. 이런 아주 음? 같이 그런 것을 어떻게 그래 예, 리플을 답니까? 예. 참 아무리 그래도 예. 스포츠 선수가 얼마나 가난하면 그렇게 예, 라면을 먹으면서 그렇게 훈련하는, 예. 그 얼마나 그 사람들 그 몸을 쓰는 운동인데, 예, 그래서 그 가난을 이야기했다고 해서 물론 뭐 애교 있게 한 그런 리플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예, 사실 이 가난의 조건은 참 힘든 조건이거든요. 어릴 때 예, 가난을 통해서 겸손도 배우고 하지만은 또 비굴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른 때는 잘 몰라요. 어른은 그냥 예, 반바지를 입고 다니면 시원하, 난 시원하다 이렇게 하면 되지만은, 자녀들이 다른 아, 아빠들은 다 모시 옷을 입고 시원한 옷을 입고 다니는데 우리 아빠만 그저 예, 청바지 같은 걸 뚝 잘라가 반바지 입고 다니면 자녀들은 부끄럽거든요. 어른은 괜찮아요. 예, 뭐 이렇게 잘라 입으나 붙여 입으나 괜찮은데 자녀들은 부끄럽거든요. 예. 이 가난이라는 것은 정말 예, 그런 것입니다. 떡이라는 것도 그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넘어서야 돼요. 우리는. 우리는 항상 인생의 조건을 넘어서야 됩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그 가난에 대한 억하심정을 가지고 부자가 되려고 한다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내 옛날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마치 하나하나 내 추억을 안 갚음하듯이 그렇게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진짜 내가 가난했다면 그 가난으로 말미암아 무언가 유익을 얻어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그 가난으로 말미암아 보복심을 갖게 되고, 우리에겐 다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들게 자란 사람은 직근으로 쓰지 마라 이런 말도 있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왜 그래요? 왜곡된 거죠. 왜 그렇겠습니까? 사실 자연을 보면 안 그렇거든요. 자연에 보면 아주 박토에 피는 꽃이 더 부드럽고 연하고 아름답거든요. 우리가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을 본다면 사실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런 조건들은 다 누려야 되는 그런 조건입니다. 오늘 보면 주님께서 주님의 살을 먹지 아니하면 영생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십일 절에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여기 세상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생각하면 돼요. 어떤 세속적인 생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할 때 세상이에요. 그래서 곧 인생의 생명, 우리의 생명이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을 위한 살이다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살을 먹어서 영생에 이르는 것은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주님의 살이 없으면 영생에 이를 수가 없죠.
이런 것은 말장난이 아닙니다. 변증법이 아닙니다. 주님의 살을 먹고 영생에 이르는 그런 잘못된 어떤 그런 신비주의적인 그런 로마 캐톨릭 화체설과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주님의 살을 먹고 구원에 이른다. 이건 이방 종교에서나 그것도 하급 종교에서나 하는 일이죠. 그러나 주님의 살이 찢기지 않으면 어찌 우리가 구원을 얻겠어요? 주님의 살이 찢겨졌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먹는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살이 누구를 위해서 찢겨졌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찢겨졌기 때문에 이것이 너희를 위한 나의 살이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먹는다는 의미다 이 말이에요. 이게 너희를 위하는 내 살이요, 이것이 너희를 위하는 내 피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셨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이루어졌잖아요. 상징이 아니잖아요. 성례는 상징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은유가 아니잖아요. 분명히 역사적으로 이루어졌잖아요. 너희를 위한 내 살이요, 너희를 위한 내 피가 아니면 정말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잖아요. 그걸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그러니 이 떡이 내 살이니 이 떡을 먹으라는 말은 내 살을 먹으라. 그 성례를 이야기하잖아요, 이미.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이 아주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미 성례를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왜곡해서 기독교는 살을 먹는 종교다, 인육을 먹는 종교다, 이렇게 또 초대교회에 오해가 있었죠. 아이를 불태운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아이를 잡아먹는다 이런 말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요한복음 여기 말씀했어요. 이것은 바로 우리의 기독교의 진리를 몰라서 하는 이야기. 우리가 살을 먹는다는 것은 주님의 죽음에 동참하는 것이요, 우리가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것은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의 삶을 살려면 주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되는데 믿음으로 받아야 된다 이 말이야. 믿음 없이 그저 물건 먹듯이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다 성례론이잖아요. 믿음으로 주님의 살과 피를 받을 때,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살이, 주님의 피가 우리의 영생을 위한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이다. 칼빈의 주석에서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참 마음속에 평화가 넘치더라고요. 참 제가 어제 그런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칼빈의 주석을 읽으면서 야, 마음의 평화가 넘치던. 그래, 정말 내가 이걸 믿는구나.
제가 병원에 가서 보면 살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육체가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정신은 말짱한데 육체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 보면 왜 영혼과 육체를 저렇게 함께 묶어서, 영혼은 전혀 고통이 없잖아요. 그런데 왜 육체로 저렇게 고통을 겪게 할, 겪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한번 병원에 갈 때마다 좀 생각해 봅니다. 병원에 갈 때마다. 육체가 좋을 때는 얼마나 좋아요. 이 육체가 있어서 그러니까 정신이 즐겁죠. 육체가 막 뛰면 정신이 즐겁죠. 그게 스포츠고 레저죠. 건강할 땐 그렇죠. 건강하다면 뭐예요? 육체와 영혼이 같이 즐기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거예요. 그럼 병은 뭐예요? 이 거꾸로 가는 거예요. 생각은 말짱한데, 생각은 말짱한데, 예? 분명히 병원의 천장에 기어가는 거미 한 마리도 다 내 눈에 보이는데 육체는 썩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사실상 그럴 때는 야, 왜 육체가 피, 왜 육체를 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예. 정운택 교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대요. 정말 칼로 살을 베는 것보다 더 아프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야, 정말 저렇게 아플까? 저도 경험은 안 해봤지만 그렇다는 것은 인정이 되는 것 같아요. 분명히 그런 고통이 있을 수 있잖아요. 칼로 살을 저미는 것보다 더 아프다. 그런 것이 육체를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육체의 부활을 주시잖아요. 자, 이걸 생각하니까 참 그 생각을 해봤어요. 해산할 때 보면 참 육체의 아픔을 통하여 진통을 통하여 생명을 낳잖아요. 우리도 영생에 이를 때 이런 육체의 아픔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나 그것이 절망이 아니라 정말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살이라는 것이, 육체라는 것이 너무나 귀하고 또 대견스럽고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사실상 이 육체는 저급한 게 아니에요. 영지주의자들 같이. 참 육체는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육체에 죄가 스며들어서 죄의 재료밖에 안 돼요. 칼빈의 주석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전에는 살 속에 죽음의 자료밖에 없었는데 이제 주님의 살 속에 영원한 생명이 담겨져 있다.
전에는 살 속에 죽음의 자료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고통스러운 거죠. 썩는 거죠. 예? 찌르면 아픈 거죠. 이제 주님의 살 속에 영원한 생명이 담겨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물리치면 우리의 살도 아름다운 살이 되고 정말 거룩한 살이 되고 급기야는 신령한 살, 신령한 육체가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의 고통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의 흔적입니다. 이것으로 질병도 나에게 임할 수 있어요. 누가 장담하겠어요? 질병이 나에게 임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질병의 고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우리의 영생에 필요하신 분이요, 충분하신 바로 주님의 살을 먹고 마시는 자는 바로 주님 앞에 영원한 영생을 누린다. 그래서 주님은 이것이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육체가 있어서 이렇게 서게 하시고 앉게 하시고 또 아버지여 오간을 통하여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게 하시고 또 입술로 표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체의 연약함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막연히 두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육체의 질병으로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자녀들도 바라보면 정말 깨어지기 쉬운 그런 연약한, 연약한 그릇과 같은 그런 아버지의 육신을 가진 우리 인생을 생각하면 정말 우리가 두렵고 떨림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육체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주신 것이요 급기야는 신령한 육체로 삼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찢긴 살을 생각하게 하시고 흘리신 피와 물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평화를 누리고 찬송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은 요란합니다. 세상은 아버지여 기근으로 죽기도 하고 또 아버지여 떡이 많아 죽기도 합니다. 너무 많이 많으면 먹어 죽기도 하고 너무 없어 죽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생명의 떡을 먹고 생명의 음료를 마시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원컨대 우리가 이 육신의 삶을 살 때 큰 질병이 없게 도와주시고 건강함으로 주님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면서 손을 들면서 찬송하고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지금 육신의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우리 지체들 있으면 주님 보호해 주시고, 정말 우리 아버지여 이재관 성도님, 그 아버님 아버지 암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 집사님 육신의 고통을 헤아리시고 주님의 아버지여 채찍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고 이사야 선지자 통하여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그 채찍 맞으신 공로로, 그 찢기신 살로, 그 흘리신 피로 주여 원하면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십자가지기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주님의 살에 동참하고 주님의 피에 동참하고 주님께 놀라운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강도사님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손을 들어 주님께서 안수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별과 같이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준비되게 하시옵소서. 주의 종의 길이 험난할지만 야곱과 같이 험악한 세월이 우리 앞에 놓여 있지만 그것을 직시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항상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는 우리 강도사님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